네, 십사 년 삼 회 query, 액세스 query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도 어설프게 해석했다가는 큰 코 다쳐요. 선수관리 테이블의 생년월일 필드와 오늘 날짜를 이용하여서 나이 필드 값을 현재 나이로 변경해라. 이게 이제 update query라는 걸 아시겠나요? 그 나이가 옛날 나이인가 봐요. 그러니까 현재 나이로 업데이트를 시켜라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산식이 나이 계산하는 거니까 나이는 아시다시피 예, 현재 연도에서 마이너스 태어난 연도를 빼주면 이렇게 해서 나이를 계산할 수도 있고요. 또는 date diff를 사용해 가지고 두 날짜의 차이를 연도로 표시해 주면 되잖아요. 그때 와이와이와이 옵션이 네 개고 그 다음에 시작 날짜, 종료 날짜입니다. 거꾸로 쓰시면 안 돼요. 음수로 나오니까. 시작은 뭐 생년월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종료 날짜는 현재 날짜를 받으면 되니까 데이트를 쓰시면 되죠. 그래서 두 개 쓰라고 나왔네요. 아니면 현재 연도에서 태어난 연도를 빼줘라. 그러면 date diff를 안 하고 일반 함수를 쓴다. 그러면은 year 하고 데이트를 쓰시고 마이너스 year 생년월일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date diff를 쓴다 그러면 date diff래요. date part를 쓴다. 그러면 이제 큰 따옴표에서 와이와이와이 연도 날짜 날짜에서 연도만 추출해야 되니까 dat 함수를 여기다 쓰시고 가로 닫고 마이너스 date part를 또 쓰시고 똑같이 와이와이와이와이 해주시고 예, 생년월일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나이가 구해지죠. 나이는 세 개 있으니까요. 어떤 함수를 쓸지 몰라요. 그러니까 나이 구하는 수식은 좀 챙겨놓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date part를 사용하라고 했으니까 만들기 query design에 가서 선수관리 예. 조건을 부여할 것도 나이고 조건은 별도로 없어요. 그리고 업데이트할 query도 나이니까 업데이트를 눌러주시고 조건은 만약에 이십 세 이상만 해라 그러면 이십 세 이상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조건이 있는데 모든 나이를 다 바꿔야 되니까 조건이 없는 거예요. 나이 할 때는. 이해 가시나요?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수식을 쓰시면 돼요. date diff 예, 큰 따옴표 열고 옵션은 연도차니까 y를 하고 그리고 시작 날짜, 종료 날짜죠. 그래서 생년월일 이렇게 하시고, 예, 데이트 함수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조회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예, 그러면 이제 실행을 시켜야 되니까 실행을 하면은 십오 행을 고칩니다. 이렇게 고치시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업데이트 실행 쿼리입니다. 꼭 좀 아셔야 돼요. 업데이트 할 때 나이 계산할 때는 조건이 없는 거예요. 모든 필드에 있는 나이를 다 바꿔, 모든 레코드에 있는 나이를 다 바꾸는 거거든요. 필드에 있는 레코드에 있는, 그죠? 그러니까 따로 나이를 조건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만약에 이십 세 아까처럼 이상만 하라 그러면 이렇게 바꾸면 되시고, 별도의 조건이 또 있으면 별도의 조건이 있는 필드를 불러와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이해가시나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